아니야. 엄마. 응.
날씨도 좋고 매미 소리도 들리고 어, 또 전도할 사람이 있나 한번 나와봤습니다.
이것 좀, 이것 좀 봐봐.
어.
이건 뭐야?
그거는 포도맛 캔음료.
이건 얼마야?
음, 천백 원.
삼백 원?
음. 뭐 우리 어디 딴 쪽, 싱싱카 딴 쪽으로 가볼까요, 한번? 자, 사람이 올만한 대로 걸어보겠습니다. 여기 좀 모기가 많은데. 응, 눌러. 이거 하나 사 먹고 전도한다고? 어?
응.
아이고.
전도 똑같이 생겼다? 근데 아닌 것 같은데?
자, 그럼 같이 가봅시다. 지금 모기가 많아서 우리가 여기 오래 있기가 좀 위험합니다, 여기.
똑같이 못 찍다.
어, 가보자.
잠깐만, 똑같이 못 찍다니.
응, 알았어.
잠깐만. 전도가 이렇게 안 터지네.
사람, 사람이 없어, 사람.
전도 해보자, 그래. 오빠, 나도 따라.
근데 여기 모, 모기가 많아서 모기가, 아빠는 모기 참 잘 물리거든?
응?
모기가 좀 오지 않게 기도해 주세요.
그래. 햄버거 못 끼고는 있는데.
응. 아우, 사람 없다. 가야겠다.
그래. 너무
어, 여기 모기가 너무 많아서 제가 모기에 약하거든요. 지금 잘못 온 것 같습니다, 지금. 어우. 제가 뭐, 사람이 한 명만 있어도, 근데 사람 붙들고 말해도 걱정이다.
뭐라고?
사람 만나서 전도해도 걱정이라고.
알았어, 공부해줄게.
아니, 왜냐면 모기가 많아가지고.
그래도 상황이 어떻든지, 상황이 되든지 안 되든지 전도하러 일단 아들이 또 가자고 강권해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참 저보다 난 것 같습니다. 이런 면에서. 아, 아. 저, 저 한, 한 번 해볼까? 저, 아니, 아니다, 아니야. 너 젤리 들어있대, 젤리. 응.
젤리인데 왜 네모난 젤리야? 젤리가 모양이 약고?
그러니까 네모난 젤리네. 다, 다시 올라가자, 다시.
빨리 가, 거기, 거기 사람들이 있잖아.
예, 너무 많으면 말 걸기 힘들어.
네?
한, 한 명만 있어야 돼. 그리고 좀 그 뭐랄까 좀 학, 학생이 좋아, 학생.
네?
그래야 좀 더 협조적이야. 협.
아니, 학생이 나빠. 왜냐면 인도네시아에 들어주세요 하면 안 되잖아.
음. 음, 이게 참.
그치?
근데 무엇보다 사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해야 되거든? 근데 별로 마음을 안 주시네. 아이고.
음, 이렇게 막히면 안 돼.
아, 근데 모기가 너무 많어. 저쪽 반대로 가자, 반대.
저기 한 명이 있다.
아니, 그 아까, 아까 봤던 분인데, 아빠 별로 마음에 안 들어오더라고.
아니, 저,
그래도 한번 해봐. 응, 제 기도해보자.
응,
주, 주님이 마음 주시면. 주님, 저분에게 할까요? 말까요? 이 마음 어떤 마음?
그,
오, 모기, 어, 해?
해답
알았어요. 아이고. 저, 안녕하세요. 행복지수 설문조사 중인데 한 일 분 시간 괜찮으실까요? 에, 수고하세요. 가, 갑시다.
음.
봐봐, 봐봐. 근데, 아니, 그거 잘했어. 그렇게 기도해보고 하는 게 좋아. 왜냐면, 사실 우리가 전도하지만 진짜로 복음이 열리는 그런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거든. 그래서 기도를 하고 하는 거 좋아. 응. 이렇게 또 신앙교육을 하고 있는데, 저도 이게 참 인, 제가 부족한 인간이라 게으름도 있고 또 수줍음도 커가지고 잘 안 될 때도 많습니다.
아빠, 그냥 공벌레 부르면 안 돼, 아빠?
응.
공벌레? 공벌레.
곰벌레? 곰벌레한테 전도하자고?
아, 한국이가 만날 시간.
근데 사람한테 하는 거거든, 사람. 영혼이 있는 사람한테 하는 거야. 얘네는 그냥
여기 쬐꼬만 거 뭐야?
몰라. 일단 여기 피하자. 여기 너무 모기가 많아. 딴 쪽으로 자, 가보자. 응.
공벌레가 떨어지고
어, 어, 모기, 아빠 모기 물렸어, 지금. 여기 봐봐.
물렸지, 부어오르지, 여기. 그치. 빨리 도망가자. 여기 모기 많다니까. 빨리 저 싱싱카.
어딨어?
싱싱카 가져와요, 싱싱카.
어딨어? 아빠 데려와.
응.
데려와.
응. 가자, 빨리. 저, 저 이렇게 모기가 여기 너무 많아. 엄청 없는 쪽에 없나. 아. 네, 오늘도 저 실패하고 모기만 많이 만나고 그랬습니다. 철수해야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